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자, 우리가 이 메디포스트가 배신을 때리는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었고요. 네, 그에 대한 사항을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결국은 이제 한가를 갔습니다. 한가를 갔는데 어, 아직도 제가 볼 때는요, 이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이라는 목적, 이 건과 관련해서 백 퍼센트 뭔가 확실하게 나타난 것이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과연 뭔지, 네, 이 부분을 한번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고요. 어, 여하튼 그리고 여러분, 그 메디포스트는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어, 어떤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는 거리가 좀 있는 거는 같아요. 네, 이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용도 이 건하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 네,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 손바뀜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메디포스트는 참 어려웠지만 팔월 달, 다음 달이 팔월이죠, 여러분. 네, 그래서 팔월에 급등을 할 만한 종목이 좀 우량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좀 찾아냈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직 오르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매집하기 아주 적당하다는 거죠. 네, 매집이 가능한 종목 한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코너를 갖기도 하겠습니다. 자, 메디포스트 대신에 뭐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을 좀 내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 자, 결국 이제 배신 때리는 유상증자를 규모도 엄청나요, 이 자식들 말이야. 에? 그죠? 천삼백이십일만 주 정도나 했어. 이 금액으로 보면 천이백억인데 이 천이백억을 너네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대금도 뭐 일, 이백억도 아니고 천이백억이에요. 그죠? 뭐 속된 말로 이제 미치고 환장할 그럴 정도의 자금 조달입니다. 아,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도 아니고요. 근데 여러분, 이 천이백억인데 그 예전에 그 메디포스트 씨디엠오 뭐 여기는 지분을 완전히 인수를 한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지분을 완전히 인수를 했단 말이에요. 지분 취득 결정 공시가 있었고, 보세요. 예, 여기서 지분 취득 공시가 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취득을 했어. 취득 금액이 백오십억이에요. 백오십억. 지금 뭐 유상증자 규모는 근데 천억이 넘어가잖아요. 아, 이거 대금 뭐 다 냈는데 그래, 이걸 메꿨다 그래. 나머지 엄청나게 자금이 지금 현재 많잖아요. 이거 가지고 뭐 할 거야 도대체. 그죠? 너무 궁금하기도 한데 그것에 대해서 뭐 같아보다 말, 말이 아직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아이러니컬한 그런 부분이 아니냐, 네, 이렇게도 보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어쨌거나 이 건이 있다는 것은요, 주가가 반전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된다, 이런 부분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네, 역으로, 역으로 생각하면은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끝까지 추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그 증자 공시 그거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증자 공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음, 자, 요거죠. 요건데 분명히 이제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라고 그랬어요. 아, 얘네들 뭐 어떻게 하나 한번 봅시다 이거. 네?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그러는 건지, 네, 이 부분을 좀 봐야 되겠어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 예전에 그 메디포스트 음, 씨디엠오 여긴 지분을 취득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메디포스트 아메리카 뭐 이것도 다 끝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과연 그 자금을 뭐에다 쓰려는지, 음, 그게 아마 어, 좀 괜찮은 바이오 기업 인수라든가 이런 건과 연관이 돼 있다고 한다면 주가가 다시 힘차게 반전할 수 있는 계기가 충분히 여러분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후속 재료는요, 어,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그 드리는 그 문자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실시간 정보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에, 여러분들 그 문자 잘 받고 또 카톡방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 카톡방에 좀 오셔가지고 어, 많이 그 정보를 획득을 하셔서 어, 좋은 매매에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요거 제가 요령은 말씀드렸죠. 아, 메디포스트라고 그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메디포스트 상단의 전화번호로 보내주시고요. 또 카톡, 무료 카톡에 참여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냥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앞에다가 뭐 종목명 메디포스트라고 좀 붙이셔도 좋겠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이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의 용도가 어떻게 될는지 이걸 우리가 끝까지 추적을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그 씨비비더블유 물량 있지 않습니까? 그거 제가 말씀을 이전 방송에서 드렸나 모르겠는데 지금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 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씨비 전환 해가지고 나오고 있죠. 어, 팔 회차, 구 회차. 그죠? 팔 회차, 구 회차. 요겁니다. 아, 이 이외에는 씨비나 비더블유 물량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미상환 전환사채에 대한 부담은 없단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미 그 발표가 된 거니까요. 그리고 상장이 된 거니까 뭐 지금 뒤늦게서 이 부분을 생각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미 주가가 미리 내렸거든요. 그걸 먼저 선 반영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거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팔십팔만 주 정도. 최근에 이 정도 거래면 많은 건데요. 어, 그런 가운데 가만히 보시면은요, 그 하한가긴 한데 하한가의 강도, 그거는 어떤 하한가 잔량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팔십팔만 주가 거래가 됐는데 삼만 주, 삼만 주 하한가 잔량이에요. 그러면 이 하한가의 강도는 센 거 아니에요. 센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하한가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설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하한가의 강도가 아주 세질 않습니다, 여러분. 요 하한가 강도가 세지 않은 이후에 내일 이후의 흐름은 우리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어어 하다가 사실 못, 못 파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네, 일단 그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용도하고요. 음, 그리고 거래 주가 움직임을 좀 보고 다시 판단을 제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가 그 외인 동향이나 기관 동향을 보면 매도죠. 매도입니다. 그리고 어, 공매도, 공매도는 이게 지금 그 메디포스트가 안 되는 종목이죠. 네, 코스닥 백오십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공매도나 대차 물량은 없다는 것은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직 이 게임이 끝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어, 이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 과연 뭔지 요거 한번 보고요. 어, 일단 하한가 잔량이 굉장히 그 줄을 대로 줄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 어, 그 다음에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이 영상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영상은요, 어, 제가 어떤 사안이 발생한 다음에, 증자가 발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제가 영상을 찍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그 이 뒷북 매매는 필요가 없어. 주식은 이제 순간 타이밍이 중요한 거잖아요. 예, 순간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한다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즉각 즉각 매매 사인이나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체제를 만들어 놓으세요. 아까 말씀드린 바로 문자입니다, 여러분. 그죠? 문자, 문자를 받으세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그러면 여러분들이 메디포스트라고 종목명을 적어주셔서 이 메디포스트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보내주세요. 이게 진짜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카톡을 좀 선호하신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뭐라고요? 음, 메디포스트 카톡, 네, 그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필요합니다. 지금 그냥 당하지 말아야죠, 우리가. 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그 팔월 달에 아주 급등을 할 종목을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근데 지금부터 그런 매집을 해야 돼요. 매집주입니다. 매집주. 비중을 이빠이 실을 수 있는 매집주예요. 네, 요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잘 듣고 요거는 한번 대박 쳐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팔월 매집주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팔월 매집주인데요. 그 가격이 뭐 너무 높거나 또 이제 뭐 몇천 원짜리 그런 어떤 잡주가 아니고 가격선은 적당합니다. 대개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선 정도 적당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죠. 네, 요 정도에 지금 현재 위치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팔월 이번에 그 매집하는 매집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매집이 이제 돼야 되겠죠. 네, 지금부터 매집이 돼야 되겠지만은 핵심은 turnaround입니다. 네, 핵심은 이제 turnaround다. 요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turnaround 기업이면서 극저평가된 기업임을 일단 기억하시고 어, 내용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피이알이 네 배 수준이에요. 네 배. 되게 이제 보통의 기업들의 피이알이 되게 열 배죠. 열 배인데 현재 네 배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그 매력적이죠. 네, 더군다나 이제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가 낮은 기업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무리가 있어요. 네, 근데 알오이 같은 경우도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 살펴보면은 대개 자기자본 수익률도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대 종목입니다. 자, 자기자본 수익률이 이렇게 높은 종목들이 흔치 않죠. 그런 데서 매력이 있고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나 자료를 네, 보여드리면 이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그 피이알, 퍼, 퍼 배수가 최고치, 최고치가 기록된 그 에프엔 가이드 자료가 있어요. 네, 대개 보면은 뭐 낮을 때는 뭐 이 배수까지도 뭐 갔었죠. 이 점 칠칠 뭐 이렇게도 갔었지만은 높을 때는 칠십 대까지도 갔었던 종목입니다. 예, 높을 때는 거기까지 이제 갔었던 종목이고, 우리가 이제 너무 낮거나 너무 높은 거를 일단 제외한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아, 퍼 배수로 볼 때는 대개 한 칠 배수 정도는 보는 것이 적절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퍼 십 배수 같은 경우도 이제 갈 수는 있지만 조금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일곱 배 수준으로 갈 수 있는 종목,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대개 음, 금년도 이피에스 그 예상치를 대비할 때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더블 정도, 더블 정도 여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 부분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자료를 또 보면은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비슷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자기만 좋으면 뭐랍니까? 그 비슷한 기업하고 비교할 때 상대적 우위가 있어야 되겠죠. 대개 퍼 같은 배수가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점 구오 배수인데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뭐 삼, 낮은 게 이제 삼 점 이팔, 그리고 팔 점 일칠, 육 배수, 이렇게 퍼 배수에서도 지금 현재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네. 피비알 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알오이에 따라서 차이가 지는 건데도 불구하고 알오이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퍼가, 아, 피비알, 피비알이 영 점 칠이밖에 안 돼요. 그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알오이가 높은 데 비해서 이 피비알 배수도 크게 증가해야 되죠. 대개 알오이가 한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면은 피비알 배수는 대개 한 삼 배수까지도 적정한 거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네, 영 점 칠이 배수입니다. 그러니까 자산 가치적인 측면을 측정하는 것이 이제 피비알이잖아요. 그 자산 가치 측면에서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른 기업, 유사한 다른 기업과 대비해서 알오이 배수도 상당히 차이가 나는 독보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 지금 현재 이 종목은요, 올해 상반기까지가 실적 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좀 처지다가 여기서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해가 올해이고, 어, 특히 그 올 상반기는 지났죠. 하반기에 실적이 이렇게 턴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뭐 물론 자료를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자료를 보여드리면 그 종목이 이제 티가 나기 때문에 자료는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거는 양해하시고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 실적이 쭉 가니까 작년도 대비해서 기저효과가 상당히 올라가겠죠. 네. 그게 메리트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실적이 좋아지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 이 기업은 미리 주문을 받는 기업이에요. 네, 미리 주문을 받기 때문에 하반기 주문을 지금 현재 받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받고 있는데 여기서 벌써 어, 확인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주문, 수주에서 벌써 이익이 급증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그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증설 모멘텀이 발생하게 되고요. 증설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수요가 급증하지 않으면 증설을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만큼 이제 수요가 앞으로 크게 폭증을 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매력적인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대개 우리가 그 자산, 아, 자본 대비 그 자본 총계 해가지고 대개 유보율을 이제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대개 유보율이 이게 높은 종목들이 무상증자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종목은 유보율이 말이죠. 뭐 일, 이천 퍼센트가 아니고 어, 이 내지 삼만 퍼센트 정도 돼요. 이 내지 삼만 퍼센트 정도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종목들은 이 아주 큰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에, 엄청 폭발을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아, 요 부분도 어, 상당히 매력적인 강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 부분도 큰 모멘텀이 됩니다. 그러니까 turnaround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극저평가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무상증자 가능성. 자, 요게 삼 대 핵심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 종목은 우리가 꼭 잡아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 이 기관이 매집을 좀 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특히 그 투신인데요. 투신 같은 경우는 단타 매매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흐름을 타는 매매를 하죠. 네, 금융투자나 이런 쪽하고 좀 틀리다 이겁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 그 자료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자, 이런 정도죠. 그래서 최근의 동향인데요. 기관 매매를 한번 보세요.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죠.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고, 그렇다고 해서 뭐 외인들이 많이 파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대개 투신에서 집중 매집을 하고 있다. 네, 이걸 봐야 됩니다. 네, 나중에 이제 가속도를 높일 때는 이게 이제 몇만 주 단위로 크게 증가하겠죠. 네, 기관이 매집을 하는 그런 메리트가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다. 이걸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기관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어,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어, 이제 생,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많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준비를 했어요. 네, 주봉 차트 정도는 우리가 볼 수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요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 정도의 모습으로 어, 예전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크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다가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서 막 올라오려고 하는 상승 초기 종목이죠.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원형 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상당히 매력이 있고요. 특히 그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핵심은 turnaround라는 거, 네, 그리고 극저평가되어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무상증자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 자, 이 부분이 매력적인 거다. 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그 많이 급등한 건 소용이 없어요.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하시기가 상당히 적당한 종목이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요 종목은요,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네, 그리고, 어, 매매 끝까지 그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매수도 한 번에 하기보다는 좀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하는 게 좋죠. 그게 바로 매집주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더블 정도는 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좀 보고 싶고요. 우리가 이번에 팔월 달은 매집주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네, 매집주를 하는 거라는 걸 좀 상기하시고요. 따라서 요 종목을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은요. 어, 이렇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팔월 매집 종목 공개 오늘 드렸죠. 네, 비중 실어서 대박 좀 내야 되겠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를 한 통 주시면 돼요. 네, 무료입니다. 당연히 뭐 문자 보내는데 돈 안 들죠. 매집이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고요. 어, 제가 어, 매수하는 타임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것이고요. 어, 나중에 이제 우리가 결국 이제 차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도 타점을 잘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매수해서 매도, 그리고 중간에 정보사항, 네, 이런 것들 계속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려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자, 매집주로 한번 대박 내보시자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어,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